어, 페이지 구십칠 페이지입니다. 기출문제로 실력 체크 총 구십칠 페이지는 일곱 문제로 되어 있죠. 일곱 문제 모두 다 노트에다 정리합니다. 노트에다 정리, 일곱 문제 정리 끝나고 영상 멈춘 다음에 어, 이해 다 됐으면은 책에다가 식 자세히 적고 시험 보는 것처럼 풀어보면 됩니다. 일 번 문제 한번 볼게요. 우선은 요거 일 번 요거 안에 거 어떻게 식 정리할 수 있죠? 아, 얘 완전 제곱식이구나. A 플러스 이의 완전 제곱식 이렇게 바로 정리할 수 있어야 되죠. 요거는 그렇죠? A 마이너스 사의 완전 제곱식이구나 할 수 있겠죠? 어, A가 이하고 사 범위다 라고 하면 우리 A를 그냥 삼으로 생각을 합시다. 괜찮죠? 그래도 되죠? A를 삼으로 생각을 하면 여기다 삼 집어넣어봐. 그럼 삼 더하기 이니까 몇이죠? 오죠? 오는 이 알맹이가 왜 집어넣었을까? 알맹이가 이 안에 있는 알맹이가 루트 안에 있는 애를 알맹이로 할게요. 그 알맹이가 영보다 크면 어떻게 나온다? 루트 벗기고 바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걔가 만약에 영보다 작으면 알, 루트 벗기면서 뭐를 붙이고 나와야 되죠? 그렇죠. 마이너스 붙이고 나와야 되겠죠. 이해되죠? A가 삼이라고 했으면 A가 삼 집어넣으면 전체적으로 오가 나와. 얘가. 오면 영보다 크단 얘기죠. 영보다 크면 어떻게 나온다? 루트랑 제곱이랑 없어지면서 얘 그냥 가로친 상태에서 그대로 요걸 알맹이라고 해요. 그쵸? 알맹이 쓸 때는 꼭 가로치고 적으세요. 가로친 상태에서 그대로 나옵니다. 두 번째, A다 삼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삼 빼기 사니까 얘 뭐가 나와? 마이너스 일이네. 알맹이가 뭐가 되는 거예요? 영보다 작은 애가 되는 거예요. 영보다 작을 때는 루트랑 제곱이랑 없어지면서 어떻게 나온다? 알맹이 그냥 그대로 나올 수 없고 꼭 뭐 붙이고 나와야 된다? 마이너스 붙이고 나와야 된다는 게 이 문제의 포인트예요. 괜찮아요? 루트랑 제곱이랑 해서서 둘이 제곱해서 루트가 싹 사라질 때 알맹이가 영보다 크면 어떻게 그냥 나와. 그냥. 가로 안에 알맹이 상태 그대로 나온다. 가로 붙이고 써야 돼요. 근데 영보다 작을 때는 뭐 붙이고 나온다? 마이너스 붙이고 나온다. 괜찮죠? 이제 이거 풀어주면 됩니다. 얘 가로 풀면 a 플러스 이, 가로 꼭 붙이고 나와야 돼요. 푸는 거는 그 다음 단계에서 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가로 풀면 마이너스 a 플러스 사 정리하면 답은 육. 깔끔하게 나오죠. 정리하고 있죠. 이 번 문제로 넘어갑니다. 이 번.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고 싶어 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럼 전개부터 해줘야 되죠. 뭐부터 해야 된다고요? 그렇죠. 전개부터 해야 되겠죠. 이 번 적고요. 얘 정리하면 몇입니까? x의 제곱이고요. 얘 정리하면 육 엑스인데 육 엑스 선생님 바로 안 적을 거예요. 네, 동량 계산하고 적을 거예요. 여기 육 엑스 얘라 하면 몇이야? 사 엑스죠? 육 엑스 사 엑스니까 아예 십 엑스 이 정도로 암산할 수 있잖아요. 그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더하기 이십사. 괜찮죠? 그 다음 뒤에 플러스 k가 있다라는 얘기죠. 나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고 싶대. 완전 제곱식 된다라는 거 형식 뭐죠? 음, 요 일 창의 제곱, 일 창의 제곱.
일 차항의 일 차항의 계수 여기다 적으세요. 일 차항, 일 차항의 계수의 반의 제곱. 일 차항의 계수의 반의 제곱이 얘가 나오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이 일 차항의 반은 몇이에요? 십의 반은 오죠? 오의 제곱이 이십오잖아요. 걔가 얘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야 완전 제곱식의 형태다. 다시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이 상수항은 어떻게 된다? 여기 상수항 부분은 일 차항의 계수의 뭐? 반의 제곱이다. 알겠죠? 얘가 이십오가 나와야 돼. 다 나왔잖아. 이십사 플러스 k가 이십오가 되니까 아, k는 일이구나. 어렵지 않죠? 삼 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x제 네 제곱, 선생님 안 배웠는데요. 바꾸면 되잖아. 네 제곱은 x제곱의 제곱으로 바꿀 수 있죠. 십육이라는 건요. 그렇죠? 사의 제곱. 이거 무슨 공식이야 그러면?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이니까. 그렇죠? 합차죠. 합차. 합차. 자리 마련해 두세요. 합차. 됐어요? 앞에 거 그대로 적으면 되죠? x의 제곱 플러스 사, 얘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어, 얘는 정리 끝이야. 더 안 돼, 인수분해. 하지만 얘는 정리할 수 있어. 이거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응? 얘는 뭐로, 뭐랑 같아? x의 제곱 마이너스 사라는 거는 이의 제곱이잖아. 그쵸? 그럼 얘는 다시 뭐가 돼? 합차니까. 합, 차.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죠. 괜찮죠? 그럼 전체적으로 인수분해 어떻게 된다? 요거, 요거, 요거. 요 세 가지가 이 항의 인수가 되겠죠. 됐습니까? x 플러스 이 여기 있으니까 얘 됐고, x 마이너스도 여기 있으니까 됐고, x제곱 플러스 사도 여기 있으니까 됐고, x 네 제곱 마이너스 사, 얘 요거 인수분해하기 전에 여기 있는 거니까 됐고, 얘만 없네. 그쵸? 답은 오 번이다. 할 수 있겠죠? 사 번 문제 볼게요. 요걸로 인수분해가 될 때라고 했어. 선생님 이거 많이 같이 했었지? 앞에서 사 번 적고요. x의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빼기 십오인데 얘, 얘로 인수분해 된대. 그럼 선생님 그대로 적을게. 요거로 인수분해 된대. 그럼 둘이 같다란 얘기잖아. 같다라는 거니까 요거, 요거, 이거 뭐 한 거야, 이거? 전개한 거죠? 전개식 한 거고, 얘는 반대로 이거 뭐 한 거죠? 그렇죠. 인수분해 한 거죠. 그러면 얘를 같다라고 했으니까 얘 전개식으로 정리하면 얘부터 분배하자. 정리하면은 x의 제곱, 요거는 bx인데 선생님 한 번에 안 정, 한 번에 정답 그랬죠? bx, 요거는 ax 됐죠? 그 다음 얘 분배 마저 하면은 더하기 ab 끝났죠? 다 나왔네. 에이비가 몇 나왔어요? 에이비가 마이너스 십오가 나왔어. 선생님 이렇게 표로 적을게. A하고 B가 나왔는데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 십오가 나왔대. 괜찮습니까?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 십오가 나오는 거 뭐였지? 음. 일, 우선 십오. 부호는 나중에 붙이자. 일, 십오 또 뭐 있어요? 삼, 오, 십오. 또 어차피 순서 바꾸는 거잖아. 한번 적어볼까? 오, 삼, 십오. 그 다음에 십오 곱하기 일. 이런 정도잖아. 좀, 좀 순서 바꾼 것 뿐이야. 그쵸? 그 다음에 부호 어디다 쓰면 돼요? 음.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됐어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십오일 수 있고 또는, 또는 일 곱하기 마이너스 십오일 수 있고요. 그쵸? 마이너스 삼 곱하기 오일 수도 있고요. 또는 삼 곱하기 마이너스 오일 수도 있고 이 두 가지 경우 다 있잖아. 됐죠? 누가 A고 B고는 상관없어. 그냥 어차피 A 더하기 B 값이니까. 그쵸? 요거는 어차피 순서만 바꾼 거니까 같은 케이스니까 선생님 체크 안 할 거예요. 어차피 똑같은 애잖아. 얘만 알면 되잖아. 이 둘이 이제 더한 값을 알고 싶대. 그 더한 값이 누구다? 요거 K다, A다 라는 거죠. A 더하기 B 값 구하라는 얘기야. A 더하기 B는 이라고 나온 거죠. 그럼 얘네들이 더하면 몇일까? 요렇게 더하면은 이건 십사네. 요 위로 더했을 경우에는 마이너스 십사고 요거 더하면 몇이야? 이고요. 여기 위로 더했을 때는 마이너스 이네. 됐어요? 그럼 A가 될 수, 얘가 A 플러스 B가 요거 A잖아. 얘가 A잖아. A가 될 수 있는 애는 십사. 여기 있네. 마이너스 십사 있네. 이 있네. 마이너스 이 있네. 이건 없네. 될 수 없는 거 찾으라고 나온 거잖아요. 할 수 있겠죠? 음, 괜찮죠? 오 번으로 넘어갈게요. 오 번. 아, 얘를 인수분해했다라고 나왔어요. 근데 민석이라는 애랑 누구 있어? 기철이라는 애가 있대요. 정리할게. x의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인데 어, 민석이가 있고요. 두 번째는 기철이가 있대요. 근데 민석이는 어, x의 계수를 잘못 봤대. x의 계수를 잘못 봐서 요렇게 나왔대요. x의 계수를 잘못 봐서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는 누구는 잘 봤다는 얘기야. 민석이는. 음, 요거는 잘못 봤지만 얘는 잘 봤다는 얘기야. 상수항은. 그쵸? 어차피 정리하면 민석이 거 정리해볼까? 정리하면 x의 제곱이고 요렇게 하면은 뭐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하니까 그냥 x고 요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십이니까 아, 민석이는 x의 계수는 잘못 봤어. 그럼 신경 쓰지 마. 얘는 잘 봤다는 얘기야. 그 민석이를 통해서 우리는 b값은 알 수가 있어. b가 뭐란 얘기죠? b가 마이너스 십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기철이 거 볼까? 기철이 거? 기철이는 상수항을 잘못 봤대. 그래서 요게 나왔대. x 마이너스 오, x 플러스 일인데 얘는 상수항을 잘못 봤다 해. 무슨 정리하면은 x의 제곱 x 마이너스 오 엑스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인데 상수항을 잘못 봤다. 얘는 잘못 봤지만 얘는 잘 봤다는 얘기야. 즉 a 값을 알게 됐어. 이걸 통해서. a는 마이너스 사란 얘기잖아. 처음에 이 차식을 구하래. 음, a 값, b 값 다 나왔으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네. 이게 처음 식이니까. x의 제곱 a가 마이너스 사 엑스, b가 마이너스 십이. 끝났네.
괜찮죠? 얘를 뭐로 하래? 인수분해 하라고 나와있죠. 요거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된다? 엑스엑스 요거는 육, 이, 십이 마이너스 이쪽으로 붙이면 되겠네. 더한 마이너스 x는 맞죠? 인수분해하면 옆으로 적으면 되죠. 요렇게 된다. 어렵지 않죠? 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인석이는 x의 계수를 잘못 봤다라는 건 누군 잘 봤다? 상수항은 잘 봤다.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십이고 얘는 상수항을 잘못 봤다. 그럼 누군 잘 봤다? x의 계수. 이렇게 하면 x 마이너스 오엑스니까 마이너스 사구나. 바로 나오겠죠? 선생님 일부러 어, 식을 어떻게 풀었는지 보여주려고 좀 자세히 적은 것 뿐이에요. 그 다음 육 번 문제로 볼게요. 육 번. 아, 이거 뭐, 뭔 식이란 얘기야? 아, 이거 정리 다 하면 완전 제곱식이야 라는 뜻이잖아요. 됐죠? 완전 제곱식은 어떻게 나와? 앞에 건 뭐야? 앞에 거는 이엑스의 제곱이고 뒤에 건 뭐죠? 오와이의 제곱이네. 가운데 건 어떻게 나와? 가운데 건 둘이 곱한 것에 둘이 곱하면 십 엑스와이인데 두 배. 요게 나오는 거잖아요. 어, A는 요게 나오네. 근데 가운데 본 항상 뭐가 붙어야 된다? 뿔마가 붙어야 된다. 됐어요? 다 됐죠? 그럼 완전 제곱식 쓰면 어떻게 된다? 이엑스 플러스 오와이의 완전 제곱식이야. 괜찮죠? 다 나왔죠? B는 뭐다? 아, B는 이고 C는 뭐다? 아, C는 오고 A는 뭐다? A 얘인데 이거 뭐라고 적어? 이십인데 항상 가운데 부호는 뭘 붙어야 된다? 뿔마를 붙어야 되는데 여기서 조건이 뭐라고 나왔어요? 세 개 다 양수야. 그러니까 마이너스는 빼고 플러스만 적어. 그럼 A는 이십이 나오겠네. 그래서 세 개 다 더해봐. 세 개 다 더하면은 이십칠 이렇게 나오겠죠. 괜찮죠? 칠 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됐어요. 여기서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인수가 x 플러스 삼이다. 뭐 해보죠. 첫 번째 x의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십칠인데 요거 인수분해 했더니 여기도 x 플러스 삼이 들어가 있는 거고 두 번째 것이 요거 육 엑스의 제곱 더하기 십구 엑스 더하기 b인데 얘도 인수분해 했더니 여기도 x 플러스 삼이 들어가 있더라 라는 문제예요. 됐죠? 어. 그러면 이제 전개해서 하면 되네. 둘이 곱해서 x의 제곱이니까 여기는 x가 될 수뿐이 없고요. 이렇게 곱해서 마이너스 이십칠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구가 될 수뿐이 없네. 인수항이 찾, 찾죠? 두 개 인수를. 나는 결론적으로 누구 구하고 싶어? A값 구하고 싶으니까 A라는 건 누구죠? x의 계수야. x의 계수 어떻게 해? 요렇게 해야지 삼 엑스, 요렇게 해야지 마이너스 구 엑스. 둘이 계산하면 몇이죠? 마이너스 육 엑스니까 아, A 값은 마이너스 육이구나. 괜찮죠? 그 다음 두 번째 거.
봤나요? 두 번째 거. 얘랑 얘랑 곱한 게 육 엑스의 제곱이 나오려면 얘는 육 엑스가 돼야 돼. 됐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상수항은 안 하지만 일 차항의 계수가 십구 엑스가 나왔대. 십구 엑스는 어떻게 나와? 이렇게 곱하면 십팔 엑스. 이렇게 곱한 게 일 엑스가 돼야지 둘이 더해서 십구 엑스가 하잖아. 그러면 뭐가 돼? 플러스 일이 나와야지 일 엑스가 나오죠. 다 나왔네. 그럼 B값 어떻게 구해요? B 상수항이니까. 그쵸? 상수항은 어떻게 돼? 곱하면 되잖아요. 곱하면. 곱하면 B는 몇 나온다? 삼 나오네. 아, B는 삼이구나. 둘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 정리 끝. 구십칠 페이지 이해 웬만큼 다 되죠? 어렵지 않죠? 음, 영상 멈추고요. 일 번서부터 칠 번까지 책에다가 보지 말고 한번 풀어보세요. 다 한 사람은 구십팔 페이지 영상 시작하면 됩니다. 구십팔 페이지 팔 번서부터 십오 번까지 총 여덟 문제 있어요. 노트에다가 다시 정리 깨끗하게 하고요. 팔 번 봅시다. 와, 식이 엄청나게 커 보이지만 별거 아니죠. 팔 번이라고 정리하고 얘 이천이십을 거기다 제곱 붙였으니까 뭐 여기다 언제 제곱을 하고 있어. 얘 x로 그냥 선생님 치환할게요. 됐죠? 그럼 정리하면 분모는 어떻게 될까? 얘 x로 치환했으니까 x의 제곱 일이라는 거는 빼기 일은 일의 제곱 써도 상관이 없잖아요. 됐죠? 이천십구라는 건 그럼 뭘까? 이천이십이 x니까 하나 적은 거잖아요. 아, 이천십구는 엑스 마이너스 일로 적어도 돼. 그쵸? 됐죠? 이천이십은 그냥 x였죠? x 곱하기 x 적고요. 그다음 이천십구는 이천십구는 또 엑스 마이너스 일이네. 괜찮죠? 그러면 분자는 좀 정리해줘야 되겠다. 그쵸? 분자 분모 정리해서 밑에다 다시 적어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뭐죠? 합차니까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이거 정리할 수 있겠죠? 됐죠? 그 다음에 얘하고 얘 공통인수 누구야? 음, 엑스 마이너스 일이 공통인수네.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 뽑아내고 그럼 여기 뭐가 남아요? x가 남고 여기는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안 되죠? 일이 남는 거죠. 와우, 너무 간단하게 됐네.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약분되니까 답은 일이구나. 됐죠? 어, 넘어갈게요. 구 번. 어, 얘는 어떤 자연수 a의 제곱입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그쵸? 어떤 자연수 a의 제곱인지 a의 값을 구해봐라 라고 나왔는데 뭐 얘도 뭐로 치환해서 해볼까? 어, 상관이 없죠? 어떻게 할까? 삼천십이 나오고 삼천십이가 나왔으니까 삼천십을 x로 잡아볼까요? 음, 그러면 삼천십이는 어떻게 될까? 구 번이라고 적고요. x에다가 이 더한 거네.
괜찮아요. 그럼 적어볼게요. 삼천십은 x로 적고 삼천십이는 x 플러스 이 아, 더하기 일. 괜찮죠? 분배 분배. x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일. 아, 와우. 이거 뭐야? 완전 제곱식이네. x 플러스 일의 제곱. 괜찮죠? x 뭐로, 뭐로 잡았어? 삼천십으로 잡았으니까 삼천십 집어넣으면 삼천십 더하기 일이니까 삼천십일의 제곱. 어떤 자연수 a의 제곱이야? 나왔네. 삼천십일의 제곱이야. 제곱이야. 됐죠? 다음은 십 번 문제로 넘어갑니다. 음, 이거 보니까 뭐 떠오릅니까? 합차. 떠올라요? 십 번 적고요. 이거 어떻게 나와? 굳이 쓰면 일의 제곱 빼기 이분의 일의 제곱, 요거랑 같은 느낌이잖아. 그쵸? 일은 그냥 제곱 하나 마나인 거고, 요건 어차피 제곱해도 일은 제곱이 하나 마나니까 이의 제곱분의 일 이렇게 쓸 수가 있잖아요. 괜찮죠? 이런 형태인지 알면은 이제 합차니까 뭐를 적어도 돼? 합차로 바꿔주면 되지. 앞에 거의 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이니까 합차로 하면은 일 플러스 이분의 일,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요 느낌이잖아. 됐죠? 얘도 그렇게 할게. 그러면 일 플러스 삼분의 일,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좀 더 적어볼까? 일 플러스 사분의 일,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아이고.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런 식으로 쭉쭉쭉 가서 어디까지? 어, 여기 어디다 적지? 위에다 적을까? 일 플러스 십일분의 일, 일 마이너스 십일분의 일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괜찮죠? 음, 정리 조금 해볼게. 요건 어떻게 나오죠? 요거 이분의 삼, 이분의 이 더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삼, 얘는 이분의 이 빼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 요거는 삼분의 삼 더하기 삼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사, 요거는 삼분의 이, 요거는 사분의 사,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오, 요거는 사분의 삼. 그런 식으로 나가다가 요거는 십일분의 십이, 요거는 십일분의 십. 괜찮죠? 약분해볼까? 음. 어떻게 해야 되지? 우선은 지워주면 요거 조금 작은 거 앞으로 가서 해보자. 요거 조금 바로 보기 편치 않으니까 작은 애를 앞으로 보내볼까? 요거 이분의 일, 이분의 삼 순서 바꿔도 상관이 없잖아. 얘도 순서 바꿔서 삼분의 이, 삼분의 사, 얘도 사분의 삼, 사분의 오 그런 식으로 해서 요것도 십일분의 십, 십일분의 십이. 왜? 약분하는 거 조금 보기 좋게 해주려고 순서를 바꾼 것 뿐이야, 선생님이. 그쵸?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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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계속 약분이 되겠죠. 앞에 거 뒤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이런 식으로 약분이 된다는 얘기야. 괜찮아요? 음. 그럼 누가 남죠? 맨 앞에 이분의 일 요거 남아.
맨 뒤에 짝꿍 없는 애. 십일분의 십이 요게 남아. 괜찮아요? 답하면은 약분 약분 돼서 답은 십일분의 육이구나. 정리할 수 있겠죠. 괜찮아요? 어, 정리해보세요. 십일 번 문제. 이런 문제 나오면 바로 대입부터 하는 친구들이 있어. 그러지 마. 정리하고 대입하자. 그쵸? 요거 위에 거. 분자 한번 볼까? 분자? 분자 어떻게 돼요? 인수분해 좀 되네. 요거 어떻게 인수분해 될까? x, x. 요거는 이와이 제곱은 이와이, y. 마이너스 이쪽에 붙이면 되겠네. 그쵸? 그럼 정리하면 어떻게 돼? 분자는 x 마이너스 이와이, x 플러스 y. 분모는 그냥 x 플러스 y네. 정리하니까 얼마나 좋아. 약분 되잖아. 나는 얘만 알면 돼. x 마이너스 이와이 값만 알면 되죠. 이제 대입하면 되죠. x가 얘야. x가 육 플러스 육 루트 이 요거고 y에다가 몇을 곱하래? 마이너스 이를 곱하래. y에다 마이너스 이를 곱한 거를 적어보면은 y에다 마이너스 이 곱하면 어떻게 될까? 여기도 마이너스 이 곱하면 마이너스 육 루트 이, 마이너스 이 곱하면 플러스 사. 됐죠? 어, 플러스 육 루트 이, 마이너스 육 루트 이 없어지네. 그럼 답은 딱 떨어지네. 십이구나. 됐죠? 그 다음에 십이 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십이 번. 봤죠? 어휴, 보이니? 응. y제곱 마이너스 일이 계속 공통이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 y제곱 마이너스 일을 바깥으로 빼내면 여기는 x의 제곱만 남고, 여기는 빼기 이엑스 남고, 여기는 아무것도 안 남으면 하면 안 되지. 더하기 일이 남죠. 어, 이거 무슨 식? 완전 제곱식. x 마이너스 일의 완전 제곱. 요거는 조금 더 되잖아. 어떻게? 요거 일의 제곱이랑 똑같지? 그래서 어떻게 나와? y 플러스 일, y 마이너스 일 합차 공식이죠? 인수분해 끝. 됐죠? 십삼 번으로 넘어갈게요. 어, 요것도 식 정리 좀 해주면 좋겠죠? 요거, 요거 보여? 좀 순서 바꾸자. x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육, 그 다음에 빼기 y제곱. 그럼 뭐야 요거? 요거. 음, 완전 제곱식이죠? 뭐의 완전 제곱식이죠? x 마이너스 사이 팔이니까 사의 제곱. 요게 나오죠? 빼기 y제곱. 이제 무슨 공식? 합차네, 합차. 앞에 거의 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이니까 합차. 합, 합자 먼저 보자. 합, 차. 됐죠? 순서 좀 바꿔볼까? 문제 너 먼저 와. x 플러스 y 마이너스 사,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사. 괜찮죠? x 플러스 y가 몇이었어? 칠이니까 여기다 칠 대입하면 되고, x 마이너스 y는 오니까 여기다 오 대입하면 칠 빼기 사니까 여기는 삼 나오고, 여기는 오 빼기 사니까 일 나오네. 아, 답은 삼이야. 어렵지 않죠? 십사 번 문제 볼게요. 십사 번.
A의 계수가 일인, A의 계수가 일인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된다라고 나와있죠. 괜찮아요? 그럼 조금 어, 정리를 먼저 해서 공통인수 좀 찾아보면 좀 좋겠죠. 됐습니까? 누구랑 해볼까? 음. 요거 먼저 정리하면 어, 어? A의 제곱 있고 A 있고 마이너스 이 있네. 됐어요? 걔 이 차식, 일 차식 상수항 좀 냅두고 나머지 얘 뒤로 좀 보내볼까? 에이비 마이너스 B. 그럼 요거 인수분해 되죠? 에이에이, 이, 일, 마이너스 이쪽으로 붙이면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해요? 쓸 때는 음, A 플러스 이, A 마이너스 일 되죠? 그 다음에 여기 공통인수 누구야? 공통인수? 어, B로 뽑아주면 A 마이너스 일 되죠? 이제 여기서 얘랑 얘랑 공통인수네. 그럼 바깥에 A 마이너스 일로 뽑아주면 여기는 얘하고 얘가 남네. A 플러스 이 플러스 B 됐죠? 두 일차식, 두 일차식 찾아냈네. 두 일차식을 뭐하래? 더하라고 나와있죠? 얘랑 얘랑 더하래. 더하면 A 마이너스 일이랑 A 플러스 이 플러스 B 둘이 더하면 이에이 둘이 계산하면 플러스 일 플러스 B 요게 남네. 됐죠? 요게 답이죠. 괜찮죠? 십오 번 문제 라스트. 음, 다 했죠? 십오 번 문제 볼게요. 어, 문제 한번 읽어볼까? 어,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칠 점 칠오 대 인 높이로고 십인 어, 두루마리 화장지가 있다. 근데 가운데가 비어있는데 비어있는 원기둥의 밑면의 반지름은 또 이 점 이오래. 이 두루마리 화장지의 부피를 구하여라. 어렵지 않은 문제네. 그쵸? 큰 원기둥에서 작은 원기둥을 뭐 해줘라? 빼줘라. 요거잖아. 원기둥에 요거 반지름 몇 나와요? 반지름은 칠 점 칠오 나오고 여기 반지름 몇이에요? 이 점 이오고 높이는 십 똑같네. 부피. 큰 원기둥에서 작은 원기둥 부피 빼주면 되는데 원기둥의 부피 구하는 공식이 뭐죠? 밑넓이 곱하기 높이. 원의 넓이 구하는 공식은 뭔데? 파이 알 제곱. 그러면 위에 거부터 해볼까? 파이 알 제곱. 그냥 쓰자. 계산하는 문제 아닌 것 같아. 파이 알 제곱 곱하기 높이 십. 얘가 요 큰 원기둥의 부피죠. 작은 원기둥의 부피는 똑같죠? 파이 알 제곱 곱하기 높이. 괜찮죠? 이거 언제 계산하고 있어? 공통인수 찾아주면 되겠죠? 공통인수 십 파이가 공통인수네. 그럼 십 파이를 바깥으로 빼내고 그럼 여기 뭐가 남아? 얘는 음, 칠 점 칠오의 제곱 남고 여기는 빼기 이 점 이오의 제곱 남고 이제 뭐 해주면 되지? 다 나왔죠? 앞에 거의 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은 뭐다? 그렇죠? 합 차다. 괜찮죠? 합 칠 점 칠오 더하기 이 점 이오, 칠 점 칠오 빼기 이 점 이오. 이런 거는 계산하기 딱 좋게 떨어지게 나와 있죠. 몇입니까? 이거 계산하면은 십이죠. 십. 얘는요. 칠 빼기니까 오. 둘이 계산하면 오십이네. 오십 곱하기 십 파이니까 몇이 나와? 오십 곱하기 십 파이. 그렇죠. 답은? 맞아? 선생님 뭐 잘못했나? 어. 아이고 잘못했네. 칠 점 칠오랑 이 점 이오 빼니까 십 맞고 칠 점 칠오에서 이 점 이오 빼면 몇이야? 오가 아니라 칠에서 이 빼니까 오 점 오네. 아이고 잘못할 뻔했네. 오 점 오 곱하기 십이니까 이건 몇이야? 야. 그렇죠. 오십오죠. 오십오 곱하기 십 파이니까 오백오십 파이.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어, 십오 번까지 정리 다 끝났습니다. 이제 영상 멈추고 구십팔 페이지 책에다 직접 풀고 선생님한테 이제, 어, 체크하면은 첫 번째 체크 체크 삼 다시 일 진도는 다 끝납니다. 수고 많았어요.